저 오늘은 됐다. 자, 오늘은 안녕하세요. 칠등 내덕. 안녕하세요. 아우 진짜. 자, 오늘은 축구 유니폼에 대해서 야덕, 식덕, 내덕, 직건너, 안진의 부스 안진입니다. 정보요. 흥민태님 정보입니다. 오늘은 손흥민 선수 유니폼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이게 손흥민 선수 유니폼인데 제가 95 사이즈가 있거든요. 자, 실착 착용해 보겠습니다. 흥민팬님 정보입니다. 자, 제가 실착 착용해봤습니다. 이거 한 라지 아니다. 이거 뭐 95 사이즈고요.
없대요. 건발이 보여요. 이렇게 하면 되죠? 자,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제가 모자이크 처리한 겁니다. 자, 손흥민 선수 유니폼 세척을 해봤는데요. 자, 건발 보인다고요? 가겠습니다, 제가. 아니면은 이렇게 장갑으로 가겠습니다. 조금 티가 나네요. 자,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옷 벗으세요? 벗으세요가 아니라 벗으세요지요. 나 민둥이 아닌데. 대나무, 뭐, 대나무? <laughs> 없대요. 제가 잘못 말한 겁니다. 자, 오늘 손흥민 선수 유니폼 정보 알겠죠? <laughs> 뭐? 대나무. 자, 없대요. 자, <laughs> 건물 이제 안 보이죠? 자, 손흥민 선수 유니폼은 해외 배송으로 왔어요.
자, 해외 배송을 궁금하다면 제가 링크 드릴 테니까 거기로 들어가세요. 링크 안 줄 수도 있어요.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에휴. 자, 풀서 유니폼도 설명드리면 이거는 95 사이즈입니다. 프로스펙스는 한 100, 150, 160이라고 알고 있는데, 자, 그렇게 알고 있는 분들 거짓말입니다. 자, 이거는 제가 르크크 시절에 입었던 사이즈입니다. 패치는 작년 K리그고요. 이거는 작년 시즌과 동일하게 올 시즌 유니폼에도 부착되었습니다. 세 자리 뭐야? 자, 이거는 건발이 많이 없어졌다고요. 4C절. 이거는 여기 엠블럼이 튼튼하게 박혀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여기는 르커크가 아니기 때문에 프로스펙스입니다. 왜? 뭐가 삐삐 소리 난다는 거죠? 자, 왜요, 왜? 완전 어이없음. 엥? 나 아무것도 안 했다고.
자, 너무 잘생긴 제로인가? 자, 오늘은 손흥민 선수 플러스 손흥민 선수 유니폼 플러스 오스마르 선수 유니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나 여친 있는데 대나마 뭐 대나마. 자, 오늘 영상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잠깐만, 좋아요가 어디 갔지? 넣어놨는데 내가 몰라, 그냥 하자. 응. K리그.